갑진년을 맞이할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어찌됐든 운기는 좋습니다.
네.
마흔한 살 아, 정리가 되고 시작되는 운기이니 참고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이 쥐띠분들의 운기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운세를 알아볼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이분들이 저번 선생님이 좀 조심해야 될 도 짚어주셨는데, 어, 쥐띠분들 올 한해는 좀 어떤 분들이 많나요?
예. 자, 갑진년 우리 쥐띠분들, 어, 일단은 간략하게 축원도 좀 하고, 육천전하 삼천진중 융덕신당 천하신령님전.
네. 네.
오늘은 갑진년에 우리 쥐띠분들, 자, 운기가 어떤지 나가는 삼재예요.
아,
예, 어, 나가는 삼재인데 보통 우리가 삼재에서 다 나가는 삼재가 제일 힘들고 어렵다고들 하잖아요.
네네.
근데 대체적으로 쥐띠분들이 나가는 삼재 그런 큰 어떤 그런 애구는 안 비쳐요.
음, 어, 음,
갑진년에 청룡의 해에, 예, 다 전부 다 그렇지는 않지만, 예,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
쥐띠들의 일단 특징들은 모두에게 친근하고 어, 긍정적인 밝은 성격들이 많습니다. 예, 밝은 성격이 많, 많은데 또 의외로 이렇게 좋을 때는 한없, 한없이 좋고, 또 쥐띠분들이 또 슬플 때는 나 혼자 슬픔을 감춰가면서 이렇게 그냥 살아가는 분들이 좀 다수 있어요.
어, 네네. 네.
그게 결코 좋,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네. 아, 그래요?
예, 좋을 때는 좋고 나쁠 때는 나쁘고 이렇게 자꾸 표출을 해야지만이 이게 상, 이 응어리가 안 지고 괜찮은데, 우리 쥐띠분들이 조금 삼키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음, 음,
예, 그것이 조금 쥐띠분들한테는 강하게 있고요.
어, 네. 네.
세밀하고 참을성이 강하며 성실하고 근면한, 예, 어떤 그런 검약한 어떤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네네.
적응 능력이 남들보다 우월하고, 예, 본, 어, 본심을 드러내지 않는 부분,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내 본성을 이게 보여주지가 않아.
음, 네.
그래서 속내를 알 수가 없어.
아,
그래서 우리 쥐띠분들, 예, 주변에서 봤을 때, 예, 그런 부분이 있고, 이런, 이런 부분, 이런 것 때문에 가끔씩 폭발하면은 다혈질적인 어떤 그런 성향들이 나오는 것이 쥐띠분들의 좀, 좀 특성이 있습니다.
주변에서 봤을 때는, 네. 아, 그럼 주변 사람들이 그런 면을 또 보았을 때는 또 많이 놀라겠네요.
음, 놀라죠. 예, 그래서 이제 일단은 지금 이제 우리 쥐띠분들이 어, 나가는 삼재에, 삼재에 걸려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어, 유념하셔가지고 스스로가 자중하고 자제하고 하신다면 어, 무난하게 어, 갑진년을 어, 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음, 음. 어, 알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이제 어, 띠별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자면 우리 스물아홉 살 병자생이에요.
네.
나가는 삼재에 운도 같이 들어오는 해운년이에요. 갑진년에.
어, 아, 나가면서.
어, 삼재가 나가면서 운도 같이 밀고 들어오는, 어, 아홉이지만 스물아홉이지만 아홉 수다, 나가는 삼재다, 뭐 이것 때문에 되게 이제 중압감, 아, 나 올 한 해가 안 좋으려나, 어, 되게 운이 막히려나, 뭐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 많이 있어요.
어, 네. 네. 네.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도. 근데 너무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예, 스물아홉 해 아홉 수에 나가는 삼재에 어떤 그런 마음의 심적 갈등이 좀 있으신 분들은 그냥 털, 예, 털어버리시고 좀 이겨낸다 생각하시고 보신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음, 네네. 음,
어, 정월에, 예, 갑진년을 시작하는 달, 일월달 구정 전후로 시작하는 달에 조금은 삼재막이라든지 이제 이런 걸 좀 생각해 보신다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알겠습니다.
예, 스물아홉이니까는 이십 대 어떻게 보면은, 어, 사회 초년생이 조금 지나서 시작하는 어떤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중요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런 부분.
네.
예, 자, 그 다음에 마흔한 살 갑자생입니다. 자, 정리가 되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안 좋았던 부분들이 모든 것이 정리가 돼요.
네.
뭐 관재라든지 아니면, 어, 몸이 아팠던 분들은, 어, 이제 치유가 되고, 어, 다시 시작하는 어떤 그런 운기, 문을 열고 한 발 내딛는 운기, 동서남북으로 운기가 충만합니다.
어, 네.
아주 사방에서 운기가 들어옵니다.
음,
예, 자, 상갓집 동토만 조심하세요. 정투, 저희, 뭐, 시작하는 어떤 그런, 어, 해운, 그 달에, 어, 갑진년에 구정 전후로 무슨 상갓집 갈 일이 있다거나, 어, 조문을 간다거나, 아니면 이사를 가서 집을 개보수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지 돼.
네. 음, 조문을 간다거나. 네.
왜냐? 지금 삼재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조금은, 조금은 좀 조심하시고 유념하신다면은, 어, 무난하게 갑진년을 맞이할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네. 어,
어찌됐든 운기는 좋습니다.
네.
마흔한 살, 아, 정리가 되고 시작되는 운기이니 참고하시고요.
네.
자, 임자생에 나는, 어, 쉬운 셋입니다. 자, 건강을 되찾고 오래 묵은 우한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집니다. 자, 갑진년에는 우한 근심, 근심 걱정, 우한이 다 사라지니, 예, 구름같이도 사라지니 아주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없죠.
어, 그죠.
예, 어쨌든 임자생들 화이팅이십니다.
네.
자, 사업은 금전은 따라주니 운동 게을리지 않고 건강에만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다음은 육십오 세 경자생입니다. 육십오 세가 되는 경자생. 자, 다툼이 화해가 되고, 자, 오해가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가족 간에 친구 간에 오해와 다툼이 있었다면 먼저 다가가십시오.
네.
기다리지 마세요. 이제 제가 이 말을 했을 때, 아, 나를 두고 하는 소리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바로 지금 당장 전화하셔가지고 만남을 청하시고, 어, 먼저 다가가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네. 음, 어,
좋은 어떤 그런 화해의 어떤 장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자, 육십삼 세 경자생이신 분들, 자, 갑진년에도, 어, 운기가 충만하시고 하시니, 어, 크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네. 네.
예, 그렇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자, 일흔일곱 해 무자생, 우리 쥐띠이신 분들, 갑진년에 산신각이라든지 용궁기도 가실 수 있, 있으시다면, 우리가 무슨 큰 대웅전이라는 사찰에 가시면 대웅전에 가서 기도를 하고 인사하는 것도 좋지만, 산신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바다가 보이는 뭐 용궁이 있다면 용궁에 가서 초한자로 불을 밝히신다면 한 해가 아주 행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네. 네. 음. 음.
예, 소원도 빌어보시고요.
어. 네.
나를 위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내 가족들을 위해서 건강을 빌어보신다면 반가운 어떤 그런 행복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어, 오늘 또 이렇게 쥐띠분들에 대해서 시원하게 말씀해 주셨네요.
네네. 우리 이 쥐띠분들 나가는 삼재 걱정 마시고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 갑-, 다가오는 갑진년에 운수가 대통하기를 바랍니다.
아, 알겠습니다. 쥐띠분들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한 점이 생기시거나 원래 궁금한 점이 있었던 걸 해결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또 상담 통해가지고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